영화 군함도 CJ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연합뉴스 김희선 기자 류승완 감독의 영화 군함도가 시체스국제판타스틱 영화제의 경쟁 부문인 오르비타 섹션에 공식 초청됐다고 배급사 CJ 엔터테인먼트가 28일 전했다. 오는 10월 5에서 15일 스페인에서 열리는 시체스국제판타스틱 영화제는 장르 영화제로는 최대 규모의 행사다. 오르비타 섹션은 그해 가장 주목할 만한 작품을 소개하며 관객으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이 선정한 영화에 작품상을 수여한다. 군함도는 이번 영화제에서 국내 개봉 버전보다 18분 늘어난 감독판으로 상영된다. 감독판에는 극중 인물들의 성격과 관계를 더욱 상세히 알 수 있는 여러 장면이 추가됐다. 영화제 프로그래머 겸 부집행위원장 마이크 호스텐치는 군함도는 역사를 바탕으로 펼쳐지는 감동적인 드라마의 긴장감 넘치는 요소들을 곳곳에 배치해 관객이 한시도 영화에서 눈을 떼지 못하게 한다며 류승완 감독은 군함도를 통해 한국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감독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고 말했다. 류승완 감독은 시체스국제판타스틱 영화제와 인연이 깊다. 2004년 아라한짱 풍대작전을 시작으로 짝패 2006, 부단거래 2010, 신촌좀비만화 2014, 베테랑 2015, 군함도 2017까지 총 6개.